여보시오. 들리는감? 안녕, 안녕. 내가 왔어. 나는 방금까지 녹음을 하다가 이제 좀 이따 라방을 해야 되는데 준비를 하려고 숙소에 왔어. 띠띠띠 소리 들려? 이거 아직 못 고쳤어. 밥 먹었지. 되게 야무지게 먹었어. 오늘 가가지고 <laughs> 아니 도시락 먹는데 돈가스가 있고 제육이 있는 거야. 그래서 아 그냥 제육인가 보다 하고 그냥 영수증을 봤는데 LA 제육인 거야. LA 제육? 이게 도대체 뭐지? 딱 원래 돈가스 먹으려다가 그냥 바로 그냥 제육으로 들고 와서 제육을 먹고 있었다? 근데 아니 그 젓가락 동그란 거 있잖아. 그거에 줄 그어져 있는 거 알지? 그냥 제육덮밥을 이렇게 딱 집는데 똑 하고 부러진 거야. 그래서 젓가락 먹다가 짝짝이 젓가락으로 밥 먹었지. 그래도 맛은 있었어. 약간 처음 먹어본 그 제육의 식감이라고 해야 되나? 딱 그 원래 제육은 보통 앞다리살이나 그냥 약간 삼겹살 쪽을 쓴단 말이야. 근데 그 부위에서 먹어볼 수 없는 그런 식감이었어. 되게 맛있었어. 근데 매니저님은 거기 음식을 그 가게 거를 많이 먹어봤었나 봐. 다음에 돈가스도 맛있다고 돈가스 시켜줄게 이래가지고 돈가스 먹어보고 싶었는데 했었지. 배고파? 사실 나도 좀 더 먹고 싶어. <laughs> 뭘 더 먹고 싶어. 근데 안 돼, 안 돼. 뭘 먹으면은 이따 춤출 때 배가 너무 아플 것 같아 지금. 오늘 연습해야 된단 말이야.
현빈이 샤브샤브 먹었어? 사실 근데 알고는 있었어. 톡방했다가 자기랑 샤브샤브 먹을 사람 물어봤는데 제일 싫어하는 사람 한 명 찝어가지고 뭐지? 자기랑 가고 싶어 하지 않는 사람 한 명 뽑아가지고 연습하고 자기랑 끝까지 남아가지고 연습하고 가기 쿠폰 쓴다고 했었어. 아무도 안 먹어줬다고? 어쩔 수 없었어. 우리도 방금 녹음 끝나고 방금 들어왔어. 같이 먹어줄 수 없었어. 아, 꾸 삐졌어? 뭘 해줄 수가 없었다. 뭐 나중에 샤브올데이 가고 싶었다며 현빈이. 나 샤브올데이 그 부수는 법 <laughs> 릴스 영상 본 거 있어가지고 저장해놨는데 나중에 현빈이랑 또 같이 가가지고 같이 부숴야지. 무슨 비빔면 같은 게 있더만. 어떤 소스 같은 거 해가지고 현빈이랑 부숴야지 다음에. 그니까 샤브올데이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더라. <laughs> 몇 살인데 <laughs> 젊은이라고 하는 거야. 아. 샤브올데이 빙수 만들어 먹을 때 말차랑 초코시럽 뿌리고 쿠앤크 올려 먹으라고? 알겠어. 꿀팁 감사합니다. 이거 캡처해놔야지. 캡처해놨다. 내가 지난번에 내가 명륜진사 갈비를 한 번도 안 가봤었단 말이야. 응, 한 번도 안 가봤었는데 얼마 전에 촬영 끝나고 그 매니저님이랑 그 나만 이렇게 딱 해가지고 시간이 뜨는 거야. 그래가지고 같이 가자고도 멤버들한테 말하기도 전에 매니저님 저랑 명륜진사갈비 가실래요? 제가 그 명진사 부수는 법 그 릴스 저장해놓은 거 있는데 막 이러고 그래가지고 같이 가가지고 명진사 부수고 그거 만들어 먹었어. 그 햄버거 있잖아. 거기 가가지고 빵을 가져와. 빵을 가지고 오고 양파랑 상추랑 콘샐러드. 아니야, 뭐지 그거 있잖아. 마카로니 샐러드. 그거 가지고 와가지고 탁 버거를 만들어 먹었지. 빵도 굽고. 근데 아주 아주 맛있었어. 거기에다가 그 LA 갈비를 그 갈비 세 점 이렇게 탁 올려가지고 먹었지. 아주 아주 맛이 있었습니다. 빵에다가 그 버터도 바르고. 아, 그날이 언제였지? 뭔가 내가 되게 그날 화려한 사복을 입었었는데. 군대리 아니냐고? <laughs> 몰라. 얼굴이 화려하다고? 나도 알아. 미안. 맞아, 오늘 비 왔어. 녹음하는 동안 왔었는데 비 오네 했다가 녹음 끝나고 나오니까 비 그쳐 있어가지고 괜찮았어. 알면 됐다고? <laughs> 아, 근데 요즘 그 뭐지? 염색을 했잖아. 했는데 티가 너무 안 나. <laughs> 진짜 그 특정 조건에서만 색이 여기 보이니까 뭔가 좀 아쉽달까? 그래서 실장님한테 은근슬쩍 말해보려고. 저희 염색 한 번만 더 할까요? 왜냐면은 그 염색했을 때도 그 색을 단계가 있잖아, 갈색도. 그래가지고 원래 보통 사람들이면은 이 색으로 하면은 갈색이 나와요 했는데 딱 머리를 감고 왔는데 아무것도 바뀐 게 없는 거야. 그 스케줄 끝나고 갔었던 거였거든. 스케줄 끝나고 바로 가서 염색을 했던 건데 그냥 샵에서 <laughs> 염색을 한 게 아니라 그냥 샵에서 머리를 감은 사람이 돼 라는 바이브였단 말이야.
그래가지고 이거 맞나? 했는데 그 염색해주신 실장님도 살짝 당황스러우셨는지 이거 한 번 더 할게요 했는데 그것도 그냥 아무나 했을 때 되게 밝은 갈색이 나오는 단계였단 말이야. 3단계가 올라간 갈색이었어. 근데 그걸 했는데도 어라? 색이 그대로인 거야. 그래서 그냥 머리를 한 번 더 감은 사람이 돼. 이 상태였어. 그래, 그러고 이거 보고 일단 어쨌든 갈색이 보이기는 했었단 말이야. 그래서 보고 실장님도 한번 보시고 뭔가 좀 더 색 빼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하시면 한 번 더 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. 머릿결이 상하니까 염색하면은. 그래가지고 그렇구나 하고 있었지. 그러고 한 다음 날이었나? 그때는 이제 빛 받으면 좀 갈색이 잘 보였어. 우리 숙소 그 엘리베이터 빛 받으면은 갈색이 되게 잘 보였어가지고 아, 이 정도구나, 좀 색 빠지나 보다 했는데 어제 오늘 보니까 그냥 까만 머리인 거야. 그래서 아, 이거 그래도 <laughs> 조금 색 바꾼 게 아주 약간은 티가 나야 되지 않을까? 지금 너무 그냥 평소랑 너무 똑같은데 했지. 그래서 그냥 한번 넌지시 여쭤보려고. 저희 염색 한 번만 더 할까요? 하고. 난 조금 그래도 뭔가 바뀐 모습이 좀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. 이어커프? 이어커프가 마음에 들어? <laughs> 이렇게 내놓으라는 게 많아. <laughs> 금발까지 내놔야 돼? 이어커프? 오늘 할까 하기는 했는데 근데 이어커프 하면은 귀가 아파.
그게 약간 내가 귓바퀴라고 해야 되나? 얘도 어떻게 생겨먹은 건지 모르겠는데 그 안 아프게 하면은 안 아프게 할 수 있거든? 근데 되게 그 약간 원피스에 나오는 그 조로처럼 이거 막 흔들려, 이어커프가. 그래가지고 난 그게 되게 싫단 말이야. 그래서 한번 꽉 그냥 여백 없이 이렇게 꽉 끼우면은 아파. 근데 또 막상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뭐 가끔 가다가 한번 해볼만 할지도 하는 정도. 날티? <laughs> 약간 그거 알지? 그 우리 단복도 약간 그 저지 재질이라 약간 그 뭔 느낌인지 알지? 귀침? 귀침 예전에 붙였었지. 그 예전에 매니저님이 한번 써보라고 줘가지고 써보다가 나는 약간 일일이 붙여놓기도 귀찮고 어차피 헤매하고 스케줄 하면 다 떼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불편해가지고 안 하고 있었는데 매니저님이 정빈이한테도 한번 해보라고 해가지고 정빈이는 잘 맞았나봐. <laughs> 그런 느낌이야? 아 근데 지금 헤어스프레이 다 써가지고 이따 라방할 때 덧머를 해야 될 것 같은데. 알겠어. 아, 왜냐면은 깐머를 하려면은 내가 혼자 할 때는 내가 막 고데기를 쓰고 막 이런 걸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머리 안 떨어지게 스프레이를 조금 써야 되는데, 응, 스프레이를 거의 다 썼어. 그래서 그냥 덧머를 해버려야 돼. 그러면 오늘은 덧머. 덧머에 이어커프는 처음인데. 사실 원래 이어커프를 그때 하려고 했었어. 우리 그 사복, 우리 진짜 그냥 찐 사복 입고 팬싸 했던 날 있잖아. 원래 그날 이어커프를 하려고 했었는데 내가 하고 있는 액세서리가 너무 많은 거야. 이어커프 내 거지. 너무 많아가지고 아 이건 이어커프 정도는 빼도 되겠다 해가지고 그때 이어커프를 안 했어.
이어커프 한번 해달라고? 이어커프 노력은 해볼게. 근데 뭐 액세서리가 너무 없는 날에 한 번쯤 해볼만 하지 않을까? 이어커프 어디서 샀냐면은 테무. 테무에서 샀어요. <laughs> 킹 테무. 이어커프는 그것만 샀어. 아, 근데 내가 요즘 반지를 안 끼거든? 반지를 잃어버려서 안 꼈어. 안 껴. 아, 진짜 어떡하지? 반지 또 사야 돼. 그게 그 예전에 나갔을 때 잠깐 그 손을 씻으려고 반지를 뺐어. 약간 반지 끼고 손 씻으면 기분이 되게 안 좋단 말이야. 그래서 반지를 빼고 손을 씻었어. 그러고 머리 좀 만지고 비주얼 체크를 좀 하다가 이제 가야 된대. 그래가지고 아, 그렇구나 하고 그 핸드 타올 있잖아. 뭐라 해야 되지? 티슈. 그거 해가지고 그거 닦고 한 비주얼 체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고 탁 나갔는데 집에 돌아오기까지 몰랐어. 아니야, 아니야. 다음 날까지 몰랐어. 그래가지고 다음 날에 이제 자고 일어나가지고 씻고 아, 오늘도 반지 한번 껴볼까? 하고 반지를 찾는데 문득 그 생각이 드는 거야. 아, 나 반지 뺐지. 그제서야 알았습니다. 그니까 그 반지 지금 마음에 들었는데 너무 아쉽다.
내 지갑도 잃어버릴 뻔했어. 얼마 전에 요치 형이랑 지갑 사고 한 하루 이틀 뒤였나? 요치 형이랑 HONG이랑 출근을 하는데 내가 손에 뭘 좀 많이 들고 있었어. 나는 근데 지갑을 내 손에 들고 있었으니까 절대 잃어버릴 일이 없다고 생각했다? 근데 손에 뭐가 많다 보니까 그 사이에 있던 지갑이 쏙 빠져버린 거야. 근데 나는 그냥 지나가고 있었다? <laughs> 난 그걸 지나갔는데 뒤에서 그 지나가던 분이 이거 떨어뜨리셨어요 <laughs> 하고 지갑을 건네주시는 거야. 그래서 오, 감사합니다 하면서 받고 뒤에서 요치 형이 너 진짜 몰랐어? 막 이러고. 나 그리고 목걸이도 없어졌어. 목걸이는 그 지난번에 멤버들이랑 고기 먹은 날 기억나? 그 나 모기 12방 물린 날. 그날 잃어버렸어. 근데 어차피 목걸이는 지금 많이 있어가지고 괜찮아. 어차피 2,000원짜리 목걸이기도 했고 꽤 마음에 들기는 했는데 진짜 비싼 목걸이였으면은 진짜 눈물 광광 흘렸을 것 같아. 에어팟? 에어팟도 이미 몇 번 잃어버릴 뻔했어. 그리고 에어팟 지금 한 4번째 구매인가? 3번째? 열쇠? 열쇠도 예전에 잃어버리고 펑펑 울었었어. 나 근데 물건을 너무 잘 잃어버려. 안경도 지금 내 그냥 그 있는데 내가 산 안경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선물 받은 안경은 있는데 그 내가 테무에서 한 2,000원 주고 산 안경 그것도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. 핸드폰? 핸드폰도 15%로 처음 바꾼 날 편의점 갔다가 편의점에 두고 왔는데 <laughs> 편의점에 두고 왔었어. 처음 산 날에 편의점에서 결제를 하고 라면물을 받다가 핸드폰을 놓고 그대로 숙소로 들어와 버렸어. 그래서 핸드폰 밥 먹으면서 핸드폰 하려고 찾다가 아, 나 핸드폰 두고 왔다를 알았어.
<laughs> 진짜로 물건을 너무 잘 잃어버려. 나 그 바세린 그 립밤 있잖아, 분홍색. 그것도 어느샌가부터 안 보여. <laughs> 지금 있는 거? 핸드폰, 에어팟, 지갑, 안약, 립 마스크. 맨날 챙기는 건 요 정도? 그래, 핸드폰과 지갑만 있으면은 살아갈 수는 있어. 파우도 있지, 파우도 있지. 내가 얼마 전에 나 언제까지 하냐고? 곧 꺼야 돼. 얼마 전에 연습실에서 퇴근하려고 했었다. 홍이를 기다리고 있었어. 네. 퇴근하고 내 짐을 챙겨가지고 홍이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아 뭐야 하고 잠깐 내려놓고 홍이가 와서 아 이제 퇴근을 같이 하자 했는데 요치 형한테 문득 전화가 오는 거야. 알고 보니까 내가 짐 중에 하나를 빼먹고 그냥 내가 맨날 매는 가방만 들고 나온 거야. 그래서 요치 형이 너 이거 필요 없어? 하고 전화해서 오우 형 고마워요. 형 그것 좀, 형 진짜 고마워요 하고 엘베 앞에다가 그냥 톡 놓고 갔더라고. 이제 8시에 라방이니까 나는 빠이빠이 해보도록 할게. 요치 형 없으면 안 되지. 파우도 없으면 안 되는데. 빠이빠이. 사랑해.